경기도의회 의원들과 함께 곳곳의 핫 이슈 그 현장을 찾아갑니다. 현장 의정포커스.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최미근입니다. 최근 학교 폭력이 갈수록 흉폭화되면서 부모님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혹시나 우리 아이가 학교 폭력의 피해자는 아닌지, 혹시 왕따를 당하고 있는 건 아닌지 다들 걱정되실 겁니다. 최근에는 학교 폭력의 피해자 학생이 폭력을 견디다 못해 자살까지 이어지고 있는 심각한 상황인데요. 학교 폭력을 뿌리채 없애기 위해 다양한 대처 방안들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 완벽한 근절을 위해서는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과연 학교 폭력의 심각성은 어느 정도이고 또 학교 폭력을 막기 위한 대책에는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현장 의정포커스, 오늘은 경기도의회 김광래 의원과 함께 성남시로 갑니다.
대구에서 학교 폭력을 견디다 못한 고등학생이 아파트 고층에서 몸을 던져 숨졌습니다.
지난달 동급생들의 집단 괴롭힘을 견디다 못해 중학생이 자살한 경북 영주에서.
친구들의 집단 따돌림과 괴롭힘에 못 이겨 학생들이 목숨까지 끊는 일이.
학교 폭력이 사회적으로도 심각한 문제가 되면서 정부 차원의 다양한 근절 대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생활인권지원센터와 학교폭력 피해자 지원센터 등 총 마흔두 개 사업을 추진 중에 있는데요. 하지만 수업이 끝나자마자 곧바로 학원 가기에 바쁜 학생들에게는 이 사업 자체를 알리기에는 힘에 부치는 상황. 학교폭력 근절을 위해 마련된 대책은 무엇이고 또 아이들의 의식을 바꾸기 위한 교육에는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 있는지 현장 취재 강성민 리포터가 김광래 의원과 만나봤습니다.
김광래 의원님 반갑습니다. 먼저 경기방송 청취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의회 교육위원 김광래입니다.
지금 교육 현장은 학교 폭력 문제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의원님 지역구인 성남권을 비롯해서 실제 교육 현장의 학교 폭력 정도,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어느 정도인가요?
교육 현장 얘기라면 이십일 세기 희망찬 글로벌 시대를 맞아 진취적이고 교양 있는 꿈나무들이 비전을 얘기해야 할 시점에 학교 내 폭력을 얘기하게 되어 매우 답답합니다. 먼저 학교 폭력 사안별로 보면은 학교 폭력은 학생 상호 간의 폭력, 교사의 학생 폭력, 학생의 교사 폭력, 학부모의 교사 폭력 등 다양하지요. 요즘 학생 상호 간의 폭력에 대해 경기도교육청에서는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통계 자료를 보냈는데요. 초등학교는 삼백육십이 건에서 백육십사 건, 중학교는 삼천사백팔십일 건에서 천구백칠십팔 건, 고등학교는 구백십팔 건에서 오백이 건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장의 목소리는 상습적 폭력 학생뿐만 아니라 부적응 학생들이 매우 늘고 있고 더욱이 학생의 교사를 폭행하는 비인륜적 폭행도 심심찮게 발생하죠. 그런데 금년에는 많은 사회적 노력이 있어서 다소 줄어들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다양한 근절 대책을 통해 학교 폭력 건수는 사실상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학교 폭력의 가해 학생과 피해 학생의 나이는 점점 어려지고 또 이 폭력의 강도도 점점 잔인해져 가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생각 경기도의회 김광래 의원입니다.
요즘 학생 폭력이 저연령화되고 흉폭화되는 건 맞습니다. 경기도교육청 학교폭력 예방대책 사업을 보면 복수 담임제 운영 지침이 있는데 초등학교 오, 육 학년과 중학교 이 학년을 대상으로 추진하고 있어요. 대상 학년이 심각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어요? 이런 이유는 신체적 힘, 즉 파워 있는 신체가 저연령화되었다는 건데요. 즉 신체적 튼실도가 빠르게 당겨졌어요. 그리고 모방할 수 있는 지적 능력이 매우 저연령으로 내려와 있다는 것이죠. 이 두 가지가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봅니다.
아이들의 성장 속도가 빨라지고 지적 능력도 올라가면서 학교 폭력은 이제 초등학교까지 번진 상황. 이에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규제하고 처벌하는 제도적인 차원에서 벗어나 학교 폭력의 중심에 있는 우리 아이들의 정신교육이 무엇보다 중요해 보입니다.
교육과학기술부, 경찰청, 그리고 경기도교육청 등에서도 학교폭력과 관련한 여러 대책들을 내놓고 있는데요. 행정교육당국의 학교폭력 대책의 실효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금년 봄에 학교폭력 피해 학생 자살 사건이 있었죠. 그 이후 교과부, 교육청, 경찰청, 검찰, 법원 등 관련 부서뿐만 아니라 많은 사회단체들까지 학교 폭력에 대해 걱정하고 많은 대책을 내놓고 또한 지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른들이 그렇게 많은 관심과 대책을 내놓지만 문제는 비행행위가 바로 잡혀져야 할 그 현장, 즉 학생들의 생활 현장과의 괴리가 있다는 건데요. 학생들이 학습하고 체험하고 놀이하는 그 현장이 어디입니까? 학교, 학원, 그리고 가정이잖아요. 제가 금년도 경기도교육청에서 그 학교폭력 근절 대책을 위한 주요 사업을 봤는데요. 생활인권지원센터 운영 등 사십이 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 중학교를 들어보면은 토요휴무로 매일 일곱 시간 평균 정규 수업하고 있어요. 수업 끝나는 시간이 대부분 네 시경입니다. 학생들 학원 가야 하고 방과 후 활동 한 시간 하기도 힘들어요. 그 많은 사업이 언제 아이들에게 침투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업은 많이 한다고 하는데 실효성은 매우 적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재 학교 폭력을 예방하기 위한 대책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학생들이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시간은 턱없이 부족한데요. 이에 최근에는 학교폭력 근절대책 특별위원회가 구성되면서 좀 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방안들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경기도의회 김광래 의원입니다.
제가 금년 오월 일일 학교 폭력 근절대책 특별위원회 위원장이 되었습니다. 저는 다음과 같은 사업이 필요하다고 꼭 추진할 계획입니다. 첫째, 집행부의 학생폭력 근절 관련 사업의 실효성에 대한 행정감사 등 지원에 관한 문제. 두 번째, 본 사업과 관련된 예산 편성의 적절성, 그걸 따지겠고 가급적 충분히 지원하는 쪽으로 우리가 노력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학교 현장의 소리를 집행부에 인지시키는 일. 네 번째는 관련 기관들과의 공조체제 구축으로 효율성을 제고하고, 다섯 번째는 교사들이 사기 진작을 높여야 되겠다. 이 폭력에 관한 문제는 하루 이틀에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근절되자면 지속적으로 지원하는 그런 체제로 우리가 운영을 해야 되겠다 하는 거고요.
이어 경기도의회 김광래 의원은 학교폭력을 뿌리 뽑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교권을 바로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학교 폭력은 학교만의 문제가 절대 아닙니다. 가장 시급한 것은 교권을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아무리 훌륭한 제도를 만들어도 스킨십이 일어나는 현장에는 늘 선생님들이 있잖아요. 교권이 너무 무너졌습니다. 선생님들이 꿈나무를 만드는데 사명감을 가지고 신명을 다해 지도하는 그런 현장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교권 보호조례, 그것도 제대로 된 조례 만들어야 하고요. 중단위, 소단위 다양한 모든 편성으로 함께하는 학생 기회 확대 필요하고요. 그리고 스포츠 활동, 음악 활동 대폭 강화해 줘야 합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학부모의 자녀 교육관이 이기성을 이타성으로 바꾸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에게 배움과 사랑을 주고 편안한 안식처가 되어야 할 학교. 하지만 폭력이라는 두 글자 아래 이젠 학교는 아이들에게 상처와 아픔을 주는 곳으로 변해버렸는데요. 물론 학교 폭력 근절을 위한 다양한 대책들이 마련되면서 폭력 건수는 많이 줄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어두운 곳에서는 이 피해 학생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요. 우리가 원하는 진정 배움의 쉼터가 되기 위해서는 학교와 가정, 사회의 도움과 관심이 절실해 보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교육열을 자랑하는 나라 중 하나인 대한민국. 이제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교육 선진국으로 한 단계 도약해야 하지 않을까요? 경기도의회 김광래 의원과 함께한 현장 의정포커스. 지금까지 현장 취재의 강성민, 제작과 진행의 최미근이었습니다.